응, 던짐 쓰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제발. 이소연 바보는 마스터 찍고 떨어진 사람이고, 삼 점 사팔, 오, 솔저 개좋네? 아, 응던짐 쓰고 솔저 빼라, 제발. 아, 잠깐만. 얘 응던짐을 겐지를 시, 아, 뭐야. 호구를 시키고,
그 말하지 말고 네가 팀보 넘어가서 얘기해.
어, 어, 어. 일단 팀으로 갈게요. 응. 호구, 호구 해주실래요? 안 하셨게. 해주시면 안 돼요?
제가 솔저님보다 승률이랑 목숨 다 솔직히 둘 다 더 높은데 왜 제가 하죠?
겐지?
조합이 안 나와서 맞출라 그러죠. 거기서 그냥 끼어서.
아이씨. 원일로 되겠나?
원일에 그러면 heal pack 많이 밟아줘. heal pack 많이 해.
아, heal pack, 오케이. 해보자.
앞에 황금 배추, 배추, 배추.
배추, 뭐가, 배추가 뭐지?
위에 한조.
한조, 오른쪽 왼쪽이에요.
배추가 뭐냐고?
아, 정면에 있네. 위도 오른쪽 상단 건물, 날, 날아갈 수 있는 거 없는가?
아니 저 미친놈들 조합 왜 이래.
그냥 화물 밀자. 아, 저거 힘, 겐지 형 잡을 수 있겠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화물 밀자.
한조, 뒤에, 이 층.
라인해킹!
방벽 보겠다.
아, 디바 없지. 아.
겐지가 봐주고 있는데.
아나 컷!
자, 화물 밀자.
이거 화물 밀어야 돼. 쭉쭉 밀어야 돼. 그냥 한조, 한, 한, 한조 못 잡으면 그냥 한조 빼.
라인 컷!
그냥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버려, 그냥.
한조 어디에요?
나 좀 힐 좀 줘, 뒤에. 뒤에.
메르시 컷!
힐 좀요, 힐 좀요.
아,
아, 뭐야.
위도 잡아야 돼.
한조, 씨, 내려올 생각 안 하네, 저거.
오케이.
아, 씨.
아나님.
아니, 내가 윈스턴 한다, 나 그냥 들어가서. 씨.
아,
아, 참.
아나님 혹시 원힐인데 루시우 가능하세요?
루시 원일 훨씬 안 좋아.
아.
근데 아나가 죽어버리면 음, 그 루시우가 더 보조하기도 쉽고.
빨리 들어가요, 지금.
저 위도 저기 있는 걸 잡을 게 없나?
내가 잡을게.
아, 솜브라님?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가보죠.
메르시가 지켜준다.
일단 메르시부터. 메르시 해킹해라.
네.
잡아.
메르시 다운이고.
위도 잡으면 돼. 잡았어요?
예.
가서 이엠피 한번 쓸게요.
에? 이야, 녹았다.
어디야?
뭐야, 없는데?
멋있지?
우와, 방금 좋았다.
지금 딜러 두 명 다 죽었잖아. 그러니까 그렇지.
저랑 솜브라님이랑 계속 저 새끼들 따로 다니면 될 것 같아.
어, 나이스. 괜찮다, 그거.
한조, 한조 너무 짜증나가지고 내가 그냥 윈스턴 바꿔.
한조 근데 어디 있어요?
한조, 내가 나만 노려, 라인만.
마주치질 못하네.
그 새끼가.
<laughs>
싸다고 다니니까 진짜.
한조 저기 왼쪽에 있다.
아, 나 오늘 갈고리 왜 이러냐. 갈고리 십사 퍼센트네.
라인 궁 있나?
한조 해킹.
라인, 라인, 라인.
뭐야, 얘 망치 어디다 쏴?
라인 먹자, 라인 먹자, 라인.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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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샷.
메르시랑 아나 땄어요.
네.
아,
근데 지금 힐러 없어요. 그냥 빨리 돌아갈게요.
미안하.
어, 뭐야, 이거.
그러네.
한 방에 죽었네.
없네?
둘 다 딸피야. 맥크리하고 한조 둘 다 딸피야. 잡아.
야, 우리 화면 밀자.
앞으로 뜨잖아.
아나형, 오케이. 아나형이랑 사이좋게 화면 밀고 있었어. 엄마야, 아파.
나
명 동시 처치.
야, 우리 윈스턴 해서 와야 돼요, 지금.
안 되나? 앞에 못 미나?
자, 영 점, 영 점 일, 영 점 일. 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해킹.
나 이제, 나 이제 라인 바꿔.
오른쪽에 뭐 있다. 맥크리 있다, 맥크리. 어, 좆됐다.
괜찮아.
아, 쟤네 궁 두 개 썼는데 뭐 두 명 정도는 죽을 수도 있죠.
아니, 왜 궁을 였었어? 쟤 희한하네, 얘네.
아, 나 근데 갈고리 왜 이러지, 진짜?
아나님.
저희 맥크리. 딸피지.
아야.
가자.
나
아이코.
아나님 힐 좀요.
없었는데.
미안, 미안, 미안. 아, 나 돌아서 갈라 그랬는데.
Thank you.
아이씨.
아, 미안.
조합이 어떻게 되나?
자.
나, 나, 비슷하네.
맥크리. Nice shot.
들어가면 라인 필요해서 라인 하나.
나, 나 죽을 것 같은데.
공 on이요.
나이스.
Nice shot.
나이스. 화물 밀자, 화물 밀자. 아, 평화롭다.
수면천 빠졌어. 오, 뭐야, 씨. 두 개나 맞았어.
어, 쟤네 위도우 궁 썼어. 한조, 아, 한조, 한조 소리화살이구나.
한조 잡으러 갈 사람 없나?
내가 잡아. 아, 얘 괜찮아?
아, 저 맥크리 미친놈 나한테 섬광 박으려고 존나 쫓아오네.
나이스.
화물 밀자, 화물.
나이스 라인. 아, 윈스턴.
뒤에 루시오 화물 뒤에.
샷.
<laughs>
맥크리.
아, 딜러들 좋다.
졸라 불쌍해.
솜브라도 좋고.
<laughs>
맥 미안.
다음 게임 가자.
맹미안. <laughs>
무한하겠다.
한, 한 주 물려고 꺼낸 건데, 맥크리.
아, 근데, 이 상태라면 계속 원일 가도 되는가?
수비 때는 괜찮을 것 같아. heal pack만 잘 밟아주면.
Heal pack.
어, heal pack. 해킹하면 보여. 자주자주 밟아주면 내가 이엠피를 더 자주자주 쓸 수 있어.
아, 그 heal pack 무는 걸로도 돼요? 궁이?
네, 거의 딜 넣는 것보다 그게 더 효율이 좋아요.
<laughs> 네.
시장 입구만 잘 막읍시다.
음.
이거 원일로 이거 될라나?
원래 솜브라 할 때는 원일 하는 거.
예, 솜브라 때문에 원일 하는 건 있어도.
다시 십이 대, 으, 응, 니은?
아, 솜브라 때도 원일을 해요? 힐, 힐 키트 그것 때문에.
솜브라가 원일, 거의 대부분 원일, 원일.
어,
어, 원일이 더 낫구나.
솜브라 힐 키트 때문에 그 원일 하는가 보다. 근데 여기, 여기 힐 키트 먹을 자리가 애매모호하네.
응. 우리 실키도 어디, 어디 거 먹지? 요거, 요거?
일단 여기, 저,
어, 그거 하나.
어, 너무, 너무 작은데?
저기, 계단 아래 지하 것도 있긴 있는데 저건 좀
아,
아니, 너무 멀어요,
작고.
저건, 저건 안 돼요.
거기.
예.
<laughs> 내려가야 되는데.
너무 멀리 가는데?
저 뒤에도 하나 있어요. 저 뒤에.
겐진, 겐진님이야 먹기 좀 편하겠다.
잘하시는데.
아나님, 아나님 저쪽에 저 길 따라 저 세- 저기.
팀보 없어요. 어, 안 보여요? <laughs> 화목한데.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맞춰주시는데. 안녕하세요. 방금 매치 나가신다.
어? 상대도, 상대도 손 있다.
어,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어디, 어디?
해킹 당했다.
어? 진짜 솜브라네? 어?
어, 상대도 손 있다. 나 해킹 당했어.
한조네 또?
내려가요.
어, 오케이.
내려갈게요.
아, 서열정렬인가.
아이, 자리야.
호구 poking이 얼마나 센지 보여주게.
아, 적 한조 메르시가 계속 빨아준다.
자리야 커.
손보이지만 좀 어떻게
와, 솜브라 졸라 오래 가네, 이거.
돌아오는 거 있는가?
솜브라 뒤로 도는 것 같아. 소리 들렸어.
해킹하는, 해킹했는데?
라인 필 돼요? 라인부터 잡아요. 잡아버려.
라인 딸피야? 라인 컷?
오케이. 화물 봐야 돼.
오케이.
힐러 없어.
한조랑 메르시 다운.
적솔저 건가? 아니, 우리 거네.
루시우.
어, 적솔저 없구나.
왜 안 죽어, 이거?
방금, 방금 같은 경우에는 루시우가 빠졌어야 되는데.
뒤에 솜브라
사람들이 갈고리 타이밍을 다 예측하지.
여기, 여기 솜브라 해킹 좀 다시 해주세요. 여기 사무실 안에.
오케이.
해킹이 끝났어요.
갑니다.
정면에 다수.
솜브라 컷.
헐? 아, 못 쓰게 했는데.
야, 자리야, 자리야, 빨, 개빨개. 아, 뒤에 망치 뭐야.
참.
아, 루시, 아, 메르시 있었구나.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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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라인, 라인 케어 해주세요, 라인. 라인 케어, 실피, 실피, 나이스.
아, 솜브라한테 해킹당하니까 아무것도 없네.
어.
아, 이런 점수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겠네.
상대? 우리?
일단 살짝.
아, 못 막을 것 같다, 이거.
안 돼.
좀 아깝다. 쟤네들 손보라 꺼내가지고. 손보라 상당히 성가시네. 버프 먹어가지고, 아.
아, 솜브라 오피설. <laughs>
아, 진짜 오피예요. 아.
어, 근데 오피 맞아.
데미지랑, 시간이랑, 아. 너무 오래가.
아, 엄매? 야, 솜브라, 미안해. 아이씨.
이 뒤에, 뒤에, 솜브라.
어, 손.
솜브라 온다.
올라갔어.
아, 솜브라 나이스.
네, 슬슬 내려가야 돼요.
네. 아, 소리화살.
내려갈게요, 라인.
어.
슈컷.
한조 올라갔다, 한조 올라갔다.
일어나세요.
솔정 이겨줘.
메리 잡아. 나이스. 한조 컷.
라인, 라인.
솜브라 뒤에 간다, 솜브라 뒤에.
이렇게 살짝 빠질게요. 이렇게, 우리 아직 궁 두 개 있어.
아, 아나, 아나님 솜브라 해줘.
오케이, 나,
오케이. 겐지.
솜브라님 여기 또 동상 뒤에 여기 핵, 계속 해킹해주세요.
네.
오케이.
어, 자리야 산다. 땡겨야지.
땡겨.
어, 아, 방벽.
오.
와, 씨. 타이밍 보소.
타이밍 없어, 씨.
엠피가?
근데 라인 궁인가 봐.
아, 해킹 짱 길다.
아, 한조 데미지 장난 아니네.
이제 쟤네 차례야.
어, 어, 잠깐만, 야. 야, 이러지 마, 제발.
아껴.
야, 야. 야, 저 두 개만 연계돼도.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잡아버려. 어, 형.
아, 메르시 한 대인데. 메르시 다운.
나이스. 엠피 어?
나이스.
윈스턴 이제 한 번만 막으면 되겠네.
헐?
뭐야, 공쓰셨어요?
자, 지원, 지원.
같이 가지.
아씨, 올 줄 알았는데 뒤에 있을 줄 알았는데. 있네.
나 이엠피 있어? 겐지.
솔저님이 있을 줄 알았는데.
저, 저, 지금 쟤네 뒤에요.
따!
괜찮아, 할, 할만해, 할만해.
지금이다, 지금 딱 쳐서. 야, 이엠피 보소.
그치.
Good, good.
이 층에 한조, 이 층에 한조.
오케이, 끝. 그걸 왜 끊었어?
여기 뒤에 솜브라.
설.
오케이, 솜브라 벌레였다, 저 새끼는.
야, 벌레네.
자,
우리 팀은 사람이고 쟨 벌레네.
아, 난 솔저님이 이 층에 있으니까 지원 사격 해주겠지라고 해가지고 궁을 썼는데
<laughs>
수고요.
뒤로, 뒤로 빠지시더라. <laughs> 좀 아깝다.
고생하셨어요.
깔끔하게 이겼다. 삼 딜인데.
수고했어요.
나하고 겐지하고 진짜 궁합이 좋았어.
그러게요.
네.
나 뭐했지? 아, 나 이 새끼 때문에 엠피 꺼낸다니까?
그치, 한조 새끼.
진짜, 더러워가지고.
어? 아, 이엠피 때. 좋았지. 수고했어요.
고생했어요.
누구 주지?
힐러님 줘야지.
줘야지, 원일 했는데.
음.
그치. 원일이었구나.